선대형 바위라는 명칭이고요.
그때 찍는 게 낫게.
역사 속으로 장군들의 비밀을 거치되,
햇볕 들 때.
똑같지.
자, 여러분 이제 절벽에 바라보시면 하얀색이 묻어져 있네요.
돌아가면
이것은 새터를 처리한 것이 아니라 새들의 배설물들입니다.
맨 비디오를 찍을 거야.
자, 보시면은 절벽에 검은 새들이 붙어 서식하네요. 가마우지라는 새들입니다. 자, 이 가마우지들이 이 해안선을 따라가다 보면 바위나 절벽에 붙어 서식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나가는 이 절벽에 많이 붙어 서식하네요. 저 하얀색은 배설물들이 되고, 지나가는 홍영매 이 거대한 바위는 선대형 바위, 역사 속으로 장군들의 빌미를 거치며 해안선을 따라 구간 구간마다 홍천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비디오 봐.
자, 이제는 앞쪽에 지나가는 바위, 자, 상단으로 올려다볼 때 이 거대한 바위는 자라가 새 있는 생김새, 자라바위라 보이고, 중간에 가운데 부분에 지나가는 바위를 바라보세요. 뾰족한 생김새가 양초를 꽂는 거대한 촛불이라고 보이네요. 자, 이 주변의 배경이 명소 중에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여러분 또 한번 못 가셨다면 영도로 유람선이 끝나고 하선하시면 오른쪽 길 따라 10분 이내로 도달하며 이 아래쪽까지 내려오는 트레킹 코스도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을 내려다보세요. 9시 방향 아래쪽으로 평탄하게 이루어져 있는 저 길을 보면 신선대라는 명칭이 장군이나 선비들께서 등등도 다니고 막걸리도 한잔하시는 분위기들이 가까운 평탄한 형태의 신선대라는 명칭입니다. 다시 지나가는 9시 방향 쪽으로 바라보세요. 자, 지나가는 바위, 이것은 한 개의 바위가 아닌 뒤쪽에 하나 더 두 개로 쪼개지는 큰 바위는 형이 되고 작은 바위는 동생이 되는 형제의 바위, 발동물이라 쌍바위 바위라고도 부르고. 자, 여러분 이제 서서히 고개를 돌려 뒤돌아보시면 바위가 두 개로 쪼개지는 저 뒤쪽으로 큰 개의 바위, 저 뒤쪽에 내려오는 남단은 영도 트레킹 코스가 되고, 영도로 갔을 때 1분만 바라보시고 지금부터 해상으로 나와야 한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해안가를 따라가다 보면 여러 개 바위들이 이루어져 있네요. 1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도 동영상으로 하잖아.
모습이 장군들이 모여 머리를 맞대고 귀를 놓는 느낌이 들며 지나가는 일곱 이 바위들은 장군바위라 명칭되고요. 자, 이런 또 배경에도 해상 쪽으로 나오니 해안선을 따라 구간 구간마다 기암들의 높낮이가 다양하고 바위들을 바라보며 방향에 따라 모양새도 다양하게도 극찬을 느껴보며 여러분도 잠시나마 그 비경을 삼아 카메라도 셔터를 눌러 풍경을 담아보시고 눈으로 바라보면 그 기억에도 많이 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해안선을 따라 앞쪽으로 한번 살짝 가볼까요? 10시 방향 아래쪽 해안가에 드디어 뒤로 가주세요. 뒤로 가주세요. 앞쪽은 통제라고 제가 안내 말씀 수칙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하시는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10시 방향 아래쪽을 내려다보세요. 그 안에 해안가 쪽에 거대한 바위, 그 생김새가 바다로 뛰어 달리고 싶은 욕망이 드는 만큼 저 모양이 말바위라는 극찬을 느껴봅니다. 아래쪽 해안가 쪽에 거대한 전체 모양의 그 모습의 생김새가 말바위라 이렇게 모양의 느낌이 드네요. 자, 아울러 이제 주변의 배경을 삼아서 이제는 위쪽으로 올려다 볼까요? 10시 방향 위쪽 상단 8분 동선에 올려다 보시면 절벽에 붉은색의 구멍이 뚫려져 있는 동굴처럼 나타나는 모습, 이곳 백령도를 지키고 있는 해병대의 초소 근무지입니다. 자, 위쪽 상단에 그 해양포가 나와 있는 365일 24시간 경계 근무를 서는 모습이고, 그 동안 상세한
야, 저기 초소네. 에?
응?
설명은
저기 초소야,
또,
못했습니다.
초소.
원상
저게,
어,
설명은 못드렸습니다.
아, 군영.
자, 해병대 그 장교장 노고 치하를 말씀하고요.
어. 아, 초소야.
위쪽 상단에 그 지나가는 모습에 해병대 해양포가 나와 있는 초소 근무지가. 자, 여러분 이제 해안가를 따라 이제 앞쪽으로 가볼까요? 자, 앞쪽으로 쭉 바라보시면 드디어 바위 안의 모양새가 바닷물을 먹고 있는 코끼리 바위라 보입니다. 앞쪽에 전체적으로 모양을 둘러다보니 분명히 드디어 코끼리 바위, 어느 섬에 가도 한 개는 느껴보는 만큼 이런 백령도에도 분명히 드디어 코끼리 바위를 나타나고, 아래쪽 호가 막혀있는 전면에서는 느낌이 동굴속 이런 또 느낌이 들고, 다시 뒤돌아볼 때 한 번 더 바라보시면 아기 코끼리가 엄마의 품에 달려있는 이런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 코끼리 바위는 갈 때나 올 때나 다르게도 느껴보는 여유로운 여행 코끼리 바위를 바라보네요. 자, 이런 또 해안가를 따라가면서 이제 아래쪽을 내려다 볼까요? 자, 9시 방향 쪽으로 아래쪽 해안가에 많은 돌이나 바위들이 떨어져 있고, 들어가는 해안 동굴이 오랜 수천 년 동안 자연 그대로 파도나 침식에서 이루어지는 해식동굴이며 깊이가 약 4, 50m로 이루어져 있는 유일한 해안동굴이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 해안가에 전체 해안가 쪽에 깊이가 4, 50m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잠시나마 해안선을 따라 비경을 바라보니 결 따라 이루어져 있네요. 그 느낌 또한 층층이 쌓여있는 분포를 나타내고 오랜 10억 년 전에 이런 비경이 바닷속에 압력에 의해 치솟아 오르면서 풍화 작용의 영향을 받아 약 4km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명승제 바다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나가는 9시 방향 일부분의 비경 3분의 1가량을 둘러다 보시면 거기 동안 축소를 시켜놓을 만큼 저 멀리나마 북한 금강산 망물성 바위를 내려올 느낌이 드는 만큼 지나가는 일분의 이 비경들은 망물성 해안절경을 방불케 합니다. 이 동안 그 아래 날씨에 따라 다르게도 느껴보는데요. 그날 그날 날씨에 따라 사시사철 봄부터 겨울철까지 아름다운 풍경의 해안 비경을 또 바라봅니다. 자, 아래쪽을 지나가는 쪽에요. 점박이 물범이 한 마리가 나와 있네요. 고개를 내밀고 머리가 나와 있는 9시 방향 지나가는 해안가 쪽에 머리만 나와 있는 모습의 점박이 물범입니다.
여기 있다.
자, 이런 또 해안선을 따라서 이제 앞쪽으로 한번 쭉 바라볼까요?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둘러다 보시면 명소 중에 두 번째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이런 해안 비경이 둘러다 보니 여러 개 움푹 들어가는 해안 폭을 이루고 있네요. 자, 여러 개 폭을 이루고 있는 느낌이 12폭으로 이루어져 있는 병풍바위라는 해안 절경을 이룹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도 한번 둘러다 보시면 병풍처럼 펼쳐놓은 해안 절경을 이룹니다. 이 동안 저녁 일몰 석양이 붉게 노곤해지면 아름다운 풍차를 느껴다 보시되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 달대라 몰대라 다르게도 느껴보는 해안 비경을 또 바라봅니다. 자, 계속해서 해안선을 따라 앞쪽에 10시 방향, 10시 방향 아래쪽을 내려다보세요. 해안가 쪽에 드디어 바위 하나 서있는 생김새, 정면에서 모양을 올려다보니 그 모양이 대나무에 숨이 올라오는 드디어 출신바위가 보입니다. 지나가는 9시 방향 해안가에 이 모양이 한참 둘러다보니 그 생김새가 출신바위라는 모양의 느낌이 되고요. 자, 현 위치에서 명소 중에 바다로 나오면 이렇게 한눈으로 바라보면 넓이가 2, 300m로 이루어져 있는 병풍처럼 펼쳐놓은 12폭으로 이루어져 있는 백령도의 천혜절경을 이루고, 자, 이런 모습의 또 배경을 삼아서 이제는 위쪽 상단 정상 꼭대기 부분을 올려다 보세요. 10시 방향 쪽으로 바라볼까요? 정상 꼭대기 부분에 바위 하나가 떨어질 듯 말 듯 수천 년 동안 이루다 보니 부처가 합장을 하고 있는 모양의 느낌의 부처바위라 풍미를 갖추네요.
요만해, 요만해. 진짜 붙여봐요.
자, 예전에는 저 꼭대기에 있는 바위가 모자상이라는 생김새가 세월에 따라 이제는 그 형상이 변해버리고 느낌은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만큼 정상 꼭대기 부분의 바위 부처바위라는 모양의 느낌을 갖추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모자 모녀바위라는 느낌도 들고 명물 갖추고 있네요.
야, 가마우지들이.
자, 이제는 아래쪽으로 내려올까요? 지나가는 아래쪽 해안가는 백령도에서 서식하는 천연기념물 331호로 지정하는 점박이 물범들이 이 해안가 아래쪽 일대에서 서식하는데요. 자, 방금 여러분이 머리만 나왔던 모습을 보셨던 점박이 물범이 이 해안가 길 부분에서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날씨에 따라 물범들이 머리를 쏙 내밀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는데, 이 아래쪽 물속에는 물범들이 한두 마리씩 서식을 합니다. 오랫동안 잠수를 하지 못하고 가끔 숨을 고르기 위해서 머리를 쏙 내밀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이 점박이 물범 머리 부분에도 바라보고 싶으시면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저 물범한테 전화를 해보세요. 전화를 받으면 물범이 머리를 쏙 내밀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잠시 1분 정도 한번 기다려 봅니다. 자, 이 물범은 오늘처럼 가을 날씨치고는 바다가 고요한데요. 특히 많이 볼 수 있는 시기는 점박이 물범들이 여름철입니다. 자, 여름철에 6월, 7월, 8월경이 되면 그날 세 박자가 이루어지면은 여름철에 날짜, 시간, 특히 물때를 맞추면은 여름에 바위에 올라와서 일광욕도 즐깁니다. 그 모습이 이제 여러 마리를 바라보는데 평균은 머리만 나오는 모습만 바라봅니다. 이 모습들이 11월 초까지 서식을 하고, 오른쪽 방향은 중국입니다. 오른쪽은 중국 산동반도.
저저 나오는 거 안 좋아하니까.
그래서 시베리아 쪽으로 겨울철에는 번식을 하러 이동을 했다가 해마다 봄이 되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물범들이 한 5천에서 7천 마리까지 서식하는 것이 개체수가 조금 줄어들면서 이제는 대략 한 300에서 500마리 정도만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좀 줄어들었네요. 그래서 이제 그날 그날 날씨에 따라 물범이 이 해안가에서 머리를 내미는 모습이나 아니면은 바위 위에 올라오는 모습, 그 모습이 한두 마리씩 나타나는데, 저 뒤쪽을 보세요. 한 마리가 나와 있네요. 저 뒤쪽 해안가 쪽으로 한 마리가 나와 있는 모습이.
아까 저 자동으로.
어머머머, 놨다, 놨다.
이야.
물고, 물고, 물고. 들어갔네? 에이.
<laughs>
에이.
안 가는 거야, 뭐야? 물개 기다리는 거야, 지금?
없어. 들어가 버렸어. 걔도 손님 접대 할 줄 아네. 잠깐.
손님 접대하는 거.
잠깐이가 손님
자, 여러분 보시는 바와 이 점박이 물범은 보기와는 다르게 몸무게가 작게는 80kg, 많게는 120kg까지 나가고, 자, 먹성도 하루에 물고기를 20, 30kg씩 잡아먹습니다. 식성도 대단한 반면에 저희 물범은 오랫동안 백령도에서 저희와 같이 생활을 해오다 보니 친구 사이로 지내는 만큼, 자, 유람선 앞쪽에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반복을 하는데.